안녕하세요. 로또스쿨 로티처예요. 지난 회차에 로또스쿨 자동 추첨을 진행하지 않았는데 기다려주신 로또스쿨 구독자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할게요. 매주 로또 1등 당첨 현황을 보면 압도적으로 자동 비율이 수동보다 높음을 알 수 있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수동보다는 자동을 선택하는 것이고, 그러하기에 수동 조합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자동으로 로또 1등에 도전을 하되 번호는 우리가 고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로파고 자동 추첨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매번 지난 회차 결과를 한 번도 빠짐없이 정확히 말씀드렸었고, 간혹 가다가 대박 조합이 있었을 경우 언급을 드렸었죠. 로또는 독립시행이기 때문에 이번의 결과가 다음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번 새롭게 초기화가 되는 거예요. 로또 1등 당첨 확률을 가장 높일 수 있는 방법은 그 어떤 전문가들의 픽이나 신비로운 도인들에게 번호를 받거나 각종 업체들에게 돈을 주고 번호를 받아서 확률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그 돈으로 로또 한 장을 더 사는 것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 변함이 없는 만고의 진리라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기운과 행운의 번호를 누군가와 함께 누리고 싶을 때 매주 로파고가 추천드리는 조합을 꾸준히 도전하다 보면 정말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여기까지 영상을 지켜보신 로또스쿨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 반드시 가장 높은 등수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도 설명드렸었지만 총 10장의 추첨 용지 중에서 느낌적으로 가장 좋을 것 같은 용지를 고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서론이 많이 길었습니다. 자동 추첨은 총 10장이며 한 장당 10초씩 지나갑니다. 바로 추첨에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멈춰!
자, 번호가 나왔습니다.
이어서 로파고의 번호 예측도 이어집니다. 로파고가 심기일전하며 좋은 번호를 추첨해 줄 수 있도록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해주세요. 바로 추첨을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멈춰!
자, 번호가 나왔습니다. 로파고의 추첨 번호와 여러분이 심혈을 기울여 고른 번호의 가치는 동등합니다. 2021년 다들 고생 많으셨고 이번에 이루지 못한 소망이 있다면 2022년 임인년 신년에는 우리 모두가 바라는 큰 소망을 순차적으로 함께 이루기를 기원드리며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